강일여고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행지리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동남아 여행을 주제로 라오스 영상을 봤었어요. 그쵸? 영상 어땠나요? 아, 재밌었어? 다음에 뭐 기회가 되면 또 다른 영상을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그 풍화 여행과 석회암 여행이라는 주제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자, 일단 풍화 여행을 먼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풍화 여행은 그 풍화라는 단어의 의미를 먼저 정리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 풍화의 이 풍자 때문에 우리가 오해를 하기가 쉬워요. 자, 풍화만 떠오르는 한자 뭐가 있죠? 그쵸, 바람이 있습니다. 바람. 자, 그런데 이 풍화작용은 사실 바람과는 그렇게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자, 그럼 풍화작용이 대체 뭐냐? 우리 침식이라는 거 알고 있죠? 자, 침식은 뭐니? 침식. 침식하면 여러분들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깎이는 게 떠오를 겁니다. 깎이는 거. 자, 깎인다는 건 누가 와서 얘를 때린다는 거죠. 자, 근데 풍화는 그런 게 아니에요. 누가 와서 때리고 제3자가 와서 얘를 옮기고 때리고 이런 게 아니라 얘는 암석이 그 자리에서 뭐 날씨의 변화라든지 또는 뭐 식물이 자란다든지 등등에 의해 또는 압력이 줄어든다든지 뭐 등등 이런 작용에 의해 그 자리에서 점점 부서져가고 그러면서 썩어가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결국 썩고 썩고 썩다 보면 뭐가 되겠어요? 아주 작은 입자로만 남아서 뭐 결국은 뭐 흙이 된다든지 이렇게 되겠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풍화작용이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풍화작용의 사례를 보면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첫 번째, 다니다 보면 이렇게 식물들 땅 밑에 드러난 곳에 이런 돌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런 돌들 딱딱해 보이지만 가서 만져보면 어떤가요? 쉽게 부서집니다. 그렇죠? 쉽게 부서져요. 이런 애들이 바로 풍화가 상당히 많이 진행된 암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이 사진 역시도 원래 여기 있는 이 화강암 돌덩어리 있잖아요. 그치? 이 돌덩어리가 이렇게 덩그러니 남은 이유도 무슨 작용 때문일까? 그쵸? 풍화작용 때문입니다. 풍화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나머지 지형들은 어떻게 된 거야? 다 썩어서 뭐 비바람에 의해 씻겨 나가고 얘는 풍화가 덜 된 암석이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풍화작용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풍화 지형에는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이런 지형들이 있어요. 이름은 타포니인데, 자, 이 사진에서 타포니가 뭘까? 잘 안 보이죠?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이렇게. 자, 여기 보면 암석이 어떻게 돼 있나요? 안쪽으로 움푹 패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 타포니의 의미가 뭐냐면 풍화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진 오목한 지형을 말해요. 이 암석 같은 경우는 구성 성분이 뭐 항상 균일하지도 않을 것이고 또 어떤 부분은 조금 더 절리가 많이 발달해 있거나 또 어떤 부분은 절리가 덜 발달해 있거나 그럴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과정에서 풍화작용도 어떻게 되는 거야? 그 똑같은 암석이라도 속도의 차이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풍화가 돼서 이렇게 오목하게 파인 지형이 나타나면 이런 오목한 지형들을 우리가 타포니라고 부르는 거죠. 자, 여기도 한번 볼까? 자, 이렇게 거대한 암석 돌덩어리가 하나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움푹 움푹 파인 부분들이 있죠? 이런 오목한 지형을 우리가 타포니라고 부르는 겁니다. 타포니. 이해가 되죠? 오목한 지형이구나, 타포니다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타포니가 이렇게 위에만 생기는 건 아니에요. 암석의 측면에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오목하게 파여 있는 거 확인이 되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타포니라고 할 수 있다. 타포니, 오목한 지형, 풍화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자, 이 사진 정말 잘 찍었죠? 사진 제공 김지유, 내 친구입니다. 자, 그 다음 타포니 말고 그 타포니랑 비슷한 지형인 그루브라는 것도 있어. 그루브. 자, 그루브는 뭐냐? 자, 앞에 있는 요 사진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안에 뭐가 들어있죠? 그쵸, 물이 고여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 자, 이 고인물 뭘까? 빗물이겠죠, 당연히. 자, 이 빗물이 여기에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언젠가 여기 넘쳐서 어떻게 될까? 비가 많이 왔을 때는 흘러 내리겠죠, 바깥으로. 자, 마찬가지 얘도 이 위에서 빗물이 고인 다음에 이 빗물이 바깥으로 넘쳐 흘러 내릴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쭉 따라 흘러내리면서, 자, 중요한 건 뭐냐? 이 빗물은 물이잖아요. 얘가 암석의 화학적 풍화를 촉진시킵니다.
자, 화학적 풍화가 뭐냐면 말 그대로 화학적으로 암석이 변하는 걸 말하는데, 뭐 예를 들어 화강암의 예를 들면 화강암은 석영이라든지 뭐 운모 등의 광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근데 이 석영은 풍화작용에 매우 강해서 잘 부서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운모와 같은 광물은 물을 만나면 분해가 돼요. 물이 더해지면 분해가 됩니다. 물이 얘를 깎는 게 아니라 그냥 물이랑 만나면 얘가 녹아서 없어진다는 말이에요. 자, 이런 것들을 가수분해라고 부르는데, 바꿔 말하면 화강암의 가수분해가 일어났어. 운모가 녹아버리면 누구만 남을까? 그죠? 석영만 남겠죠? 근데 석영은 어떻게 되는 거야? 모래알처럼 떼굴떼굴 굴러서 다른 데로 흩어져 버린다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이 사진으로 돌아와서 만약에 여기에만 빗물이 이렇게 많이 흐르게 되면 점점 이쪽이 어떻게 될까? 그쵸? 가수분해 작용에 의해서 입상붕괴, 화강암이 부서지게 되고 오목하게 파이게 되겠죠. 자, 이렇게 빗물이 흐른 자국처럼 빗물이 흐른 자국을 따라 암석이 점점 오목하게 바뀌게 되면 이런 지형을 그루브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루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여러분들 그 뭐 힙합 음악에 뭐 그런 그루브 타는 그 그루브가 아니라 이런 지형을 그루브라고 부른다. 그래서 빗물 흐른 자국에 의해서 형성된 오목한 지형. 그래서 그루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 또 풍화지형 어떤 게 있느냐? 핵석이라는 게 있어요. 핵석. 자, 핵석 쉽게 생각하면 그냥 돌덩어리, 바위덩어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바위덩어리. 자, 그럼 이 사진에서 핵석을 한번 찾아봐. 그쵸, 뭐 이런 것들이 핵석이겠죠. 핵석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지표면이 있다고 합시다. 그래서 여기가 지표면, 사람 서 있는 곳, 자, 이걸 지하에 암석이 이만큼 있다고 해볼게요. 자, 근데 암석은 절리라고 해서 이렇게 균열이 돼 있다고 그랬죠. 자, 이 균열이 있는 곳은 물 같은 게 스며들기 어떨까? 물이 스며들기에. 자, 비가 막 이렇게 내렸을 때 물이 스며들기가 굉장히 쉽겠죠. 자, 그럼 이 암석의 중앙에 비해서 이 절리가 있는 쪽이 조금 더, 그치, 풍화가 빨리 진행될 겁니다. 자, 풍화가 진행된다. 자, 풍화가 진행된다. 그리고 나서 이 주변에 있는 돌덩어리들이 싹 사라지고 나면, 예, 가운데 있는 이 절리가 별로 없던 돌덩어리 혼자 남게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이 돌덩어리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되는 거예요. 자, 얘 같은 경우도 이 주변의 절리가 수평 수직으로 발달해 있었는데 이거에 의해서 주변이 다 깎여 나가고 혼자 덩그러니 남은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둥근 형태의 바위를 핵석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응, 핵석. 자, 쉽게 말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교차한 절리를 따라 풍화작용이 진행되고 그 결과 만들어져서 혼자 남은, 덩그러니 남은 이런 둥근 바위를 핵석이라고 부른다. 자, 이런 것들도 풍화지형입니다. 자, 그 다음 또 풍화지형 뭐가 있냐면 애추라고 하는 게 있는데 교과서에는 아마 talus라고 돼 있을 거예요. Talus. 자, 영어로는 여러분들 영어 잘하죠? Talus라고 돼 있을 겁니다. 자, 애추가 뭐냐면 방금 봤던 것처럼 자, 이 거대한 암석이 썩어서 없어지다 보면 자, 아까에도 그냥 석영 이런 모래알들 또는 작은 돌멩이들이 남을 거 아닙니까? 자, 보세요. 이 뒤에 이 산지에서 풍화작용에 의해서 부서진 돌멩이들은 중력에 의해서 어떻게 될까? 모래알이나 돌멩이들은 아래로 떨어져 내리겠죠. 자, 그 흘러내린 돌멩이 모래알들이 쌓인 거 이렇게 쌓여 있죠. 자, 걔네들이 쌓여서 만들어진 이러한 사면을 우리가 애추사면이라고 불러요. 애추, 애추. 자, 이런 애추는 어디서 잘 만들어지느냐면 기계적 풍화작용이 활발한 지역에서 잘 만들어집니다. 자, 아까 화학적 풍화는 말 그대로 성분이 화학적으로 변화하면서 썩는 거라고 그랬잖아. 기계적 풍화는 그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큰 일교차. 자, 일교차가 큰 지역 같은 경우는 암석이 열을 받으면 팽창하고 추우면 쪼그라들겠죠. 자, 그런 것들을 반복하면서 결국 균열이 생기고 부서지게 되는 겁니다. 화학적인 성분에 의해서 변화가 생긴 게 아니죠. 그렇죠? 화학적 성분 때문에 변화가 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일교차가 커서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다 보니까 얘가 균열이 가고 그게 부서져서 이렇게 자, 이 위에서 조금씩 갈라진 것들이 어떻게 되는 거야? 팽창하다 갈라진 것들이 떼굴떼굴 흘러내리는 겁니다. 걔네들이 쌓여서 만들어진 게 바로 요 애추, talus라고 한다. 그래서 이 애추는 기계적 풍화가 활발한 곳에서 잘 일어납니다. 자, 이 사진 그 박다소리가 제공해준 사진, 아, 내 친구예요. 제공해준 사진인데 여기 어디면 캐나다예요. 캐나다 기후 어때? 춥죠. 냉대 기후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추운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애추가 잘 만들어지는 거죠. 쉽게 이해가 되죠. 진짜 멋있지 않나요?
자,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우리가 풍화지형 다 살펴봤습니다. 자, 한 장 넘어갑시다. 자, 다음 장 45페이지에 보면 석회암 여행이라고 돼서 석회암 지형이 나와 있습니다. 자, 석회암 지형 사진으로 한번 보자. 특징이 어때요? 그쵸? 휘다. 석회암의 특징 하얀색입니다. 간단하죠? 자, 이 석회암은 퇴적암의 한 종류인데 주로 고생대 때 형성이 됐어요. 이 석회암 같은 경우는. 자, 또 석회암의 특징을 또 말해보자면 퇴적암이라 그랬잖아요. 어떤 것들이 쌓였느냐 하면 얘는 과거에 바다에서 형성된 경우가 많아서 조개 껍데기라든지 뭐 갑각류의 껍질 같은 게 많이 쌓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조개 껍데기의 성분이 뭐야? 탄산칼슘이죠. 이 석회암의 주성분이 탄산칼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색깔이 어떻게 된 거야? 좀 희게 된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석회암의 대략적인 특징은 정리가 됐겠죠. 자, 한 가지 특징만 더 알아볼게. 자, 이 탄산칼슘을 함유하고 있다 보니까 이산화탄소라든지 그런 탄소를 함유한 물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 특히 지하수 같은 걸 만나면 잘 녹습니다. 그래서 지하수나 빗물에 의해서 녹아요. 그걸 녹아용, 녹아서 깎여나간다, 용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쉽게 말하면 녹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얘가 잘 녹다 보니까 그 결과 만들어진 지형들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먼저 요거. 자, 이건 뭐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지형은 아닌 것 같아 보이죠? 이거 뭘까? 자, 맞습니다. 이거 석회암 광산이에요. 석회암 광산. 자, 이걸 왜 보여줬냐면 색깔을 봐봐. 어때요? 그쵸? 하얗죠? 석회암의 특징 희다. 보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석회암 지형 첫 번째 유명한 거 하나 봅시다. 여기 어딘지 아는 사람? 그쵸? 하롱베이죠. 베트남의 하롱베이입니다. 이걸 베이? 이거 영어? 우리말로 풀면 뭐예요? 좀 만입니다. 만, 하롱베이, 만이에요. 만은 하천이야, 바다야? 그죠? 해안가에 있는 바다입니다. 바다. 해안 지형이에요. 자, 아까 석회암은 물을 만나면 잘 녹는다 그랬잖아요. 그치? 근데 여기는 물이 어떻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바다입니다. 석회암들이 싹 다 어떻게 돼버렸을까? 전부 다 녹아버렸겠죠. 근데 이 석회암 중에서도 좀 덜 녹는 애가 있을 거야. 잘 안 녹는 애들. 걔네들이 어떻게 된 거야? 남아있는 겁니다.
자, 얘네들이 남아있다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바다 위에 우뚝 솟아있죠. 그래서 이런 지형을 우리가 탑 카르스트라고 불러요. 탑 모양의 카르스트라는 거죠. 탑처럼 우뚝 솟아있는 카르스트다. 자, 시간이 지나면 뭐 수백만 년 지나면 언젠가 얘네들도 다 어떻게 될까? 그쵸, 녹아 없어져 버리겠죠. 탑 카르스트 보시면 되겠어요. 우뚝 솟아있다. 자, 또 다른 탑 카르스트. 자, 아까 거기 하롱베이보다는 더 높게 솟아있죠? 왜 그렇겠어? 그죠, 여기 바다가 아니잖아. 아까 바다에 비해서는 그죠, 물이 적었겠죠. 자, 이렇게 높게 높게 솟아있는 거 탑 카르스트다. 여기 중국의 구이린이라는 곳입니다. 진짜 멋있죠? 나중에 꼭 한번 가보자. 구이린. 자, 그 다음 이렇게 바깥으로 드러나서 우리 눈에 보이는 카르스트 지형들 말고 지하에도 카르스트 지형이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지하수에 의해서 녹을 수 있으니까. 자, 지하수에 의해서 땅 속에 있는 암석이 녹으면 뭐가 생기겠어요? 동굴이 생기겠죠? 그러한 동굴을 석회동굴이라고 부르는데, 이 카르스트 지형에는 이 석회동굴 내부에 다양한 2차 지형들이 형성됩니다. 자, 1차 지형인 동굴이 만들어지고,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자, 1차 지형인 동굴이 만들어지고 그 안에 석회암이 녹은 물에는 석회암 성분이 아직 포함되어 있겠죠. 걔가 다시 굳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지하수가 석회암을 녹였어. 그래서 동굴을 만들었어. 근데 이 동굴 속에 흐르는 물에는 이 석회암 성분이 포함되어 있겠죠. 걔가 다시 우리가 그 미숫가루 같은 거 타먹고 나면 이렇게 컵 밑에 고여 있잖아요. 그 미숫가루 가루가 조금 덜 녹은 게. 그것처럼 얘도 석회암 성분도 가라앉아서 고여 있습니다. 그러다가 물이 완전히 말라버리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 굳어버리겠죠. 그렇게 굳어서 만들어진 2차 지형들이 동굴 내부에 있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뭐 석순, 뭐 석주, 뭐 종유석, 뭐 이런 것들이 발견된다. 그래서 딱 보면 되게 예쁘죠? 예쁘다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석회암 지형 뭐가 있느냐? 이런 것들도 있어요.
어? 이게 무슨 석회암 지형이야? 석회암이 안 보이는데, 그치? 근데 여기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주변에는 숲이 우뚝 솟아있는데 이런 데는 숲이 없네. 자, 물론 나무는 다 벤 거기는 한데 주변에 비해서 여기가 볼록해 보여, 오목해 보여? 그쵸? 오목해 보이죠. 자, 이런 오목한 지역을 우리가 돌리네라고 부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석회암 어떤 지역에 자, 이렇게 땅이 있고 지표면 위에 사람 서 있어요. 여기. 자, 여기다 합시다. 사람 서 있어요. 자, 이 밑에가 다 석회암이라고 생각을 해봐. 자, 근데 이쪽은 절리가 더 많다. 자, 절리가 더 많다. 자, 비가 내리고 나면 주변에 비해 여기가 절리가 많으니까, 틈새가 많으니까 어떻게 될까? 더, 그쵸, 빨리 녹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오목하게 파이게 되겠죠. 주변에 비해 더 빨리 녹았으니까 오목하게 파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목하게 파인 데가 뭔 거예요? 이게 돌리는 거죠. 오목한 지형을 말합니다. 자, 물론 이렇게 단순하게 형성되는 건 아닌데 그냥 간단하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잘못된 부분이 있지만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한 겁니다. 자, 오목한 지형을 우리가 돌리네라고 부른다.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사진으로 보면 자, 주변에 비해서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가 살짝 오목한 평야가 나타나 있죠. 자, 이런 오목한 평야를 돌리네라고 불러요. 자, 근데 앞서 보면 이 돌리네가 여기 하나가 있었고 그 옆에도 있네. 여기도 있어. 근데 이 두 개는 어떻게 됐어요? 서로 합체됐죠. 그럼 기존에 있던 돌리네에 비해 규모가 어떨까? 더 커집니다. 자, 이렇게 더 커진 걸 우발라라고 불러요. 우발레 또는 우발라. 우발레 또는 우발라. 자, 근데 여기 보면 하나, 둘, 세 개가 합쳐졌어. 자, 이게 언젠가 더 크게, 더 대규모로 발달하면 뭐가 될까? 그쵸, 이걸 폴리에라고 부릅니다. 자, 물론 얘는 폴리에가 아니에요. 폴리에는 작은 도시가 들어갈 정도로 대규모로 발달합니다. 자, 아무튼 뭐 돌리네와 비슷하게 주변에 비해서 오목한 용식에 의해 만들어진 지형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용식, 아까 석회암이 녹는 거라고 말했어요. 자, 그 다음 또 석회암 유명한 지역 뭐가 있느냐? 이런 관광지가 있습니다. 터키의 파묵칼레. 석회암이 그대로 지표면에 드러나 있죠? 그리고 물이 고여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세계적인 관광지입니다. 짠! 터키 파묵칼레. 자, 이렇게 석회암 지형들은 보통 우리가 보는 다른 지형들과 달리 독특한 경관을 연출하기 때문에 관광지로 이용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탐구 활동 뭐냐? 이 독특한 경관을 보여주는 세 개의 석회암 지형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곳 한 군데를 정하고 인터넷에서 사진을 찾아 게시판에 올립시다. 그리고 나서 세 가지 특징을 적어봅시다. 첫 번째, 어느 국가에 있는지. 두 번째, 이 관광지의 이름은 무엇인지. 세 번째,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그래서 사진과 함께 이 세 가지를 정리해서 게시판에 올리면 탐구활동 끝입니다. 자, 석회암지대 너무 예뻤죠? 나중에 석회암지대도 재밌는 영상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